네, 안녕하세요. 만능농부입니다. 오늘 음료수 냉장고가 냉이 안 돈다고 해가지고 지금 방문을 드렸어요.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쪽에 보면 이쪽에 지금 오일이 묻은 걸로 봐서 이 부분을 갈아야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고객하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가스가 확인돼서 고객하고 지금 얘기를 해서 수리를 하기로 했습니다. 수리를 얼른 해볼게요. 고고고.
샀는데.
그래, 냉장고 한 대가 만들어. <laughs>
아, 20만 원만 못하면 냉장고 한 대 사겠지.
아이고, 그렇게 생각하면 못 살 거 하나도 없이.
아이고. 아니, 난 이때까지 냉장고 써서 그래 보기도 참이네.
한 3, 40분 걸리요?
큰일 났네.
한 30분? 빨리 고칠게요.
일찍 일찍 와야지, 일찍 일찍.
저도 빨리 오고 싶었쇼.
요새 왜 이렇게 손님이 없어? 점심시간 지났나? 이거 물 안 나와? 아, 나오는구나.
지금 뭐 해달라고 그래도 냉장고 고친다고 지금 아무.
냉장고 고장 났어?
아이고, 그래요.
냉장고 고장 났어. 아이고, 가만있어. 여기 주방에도 들어왔네.
들어왔어.
전쟁이구만.
전쟁이지. 밥 먹었어?
수리가 끝났습니다.
점심을 못 잡겠어요.
아주 시원하고요. 장사하셔서 급하게 수리를 끝냈습니다.
오는 사람들 전부 평택을 다.
감사합니다.